비는 갑자기 쏟아지기 시작했다. 차가운 빗방울이 얼굴을 때렸다. 아스팔트에서 올라오는 냄새가 코를 찔렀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목 안쪽이 따끔거렸다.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있었다. 웃음소리와 발자국 소리가 분명히 들렸었다. 하지만 지금은 비 소리뿐이었다. 나는 휴대전화를 꺼냈다. 손이 떨렸다. 화면이 젖어 잘 보이지 않았다. 신호 표시가 깜박였다. 한 칸, 사라짐. 다시 한 칸. 전화 버튼을 눌렀다. 연결음이 울렸다. 한 번, 두 번. 귀 옆이 점점 차가워졌다. 전화는 받지 않았다. 등 뒤에서 바람이 불었다. 누군가 숨을 내쉬는 것 같았다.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아무것도 없었다. 하지만 그 느낌은 사라지지 않았다. 발밑에서 물이 고였다. 신발 안으로 차가운 물이 스며들었다. 발가락 감각이 둔해졌다. 이곳에 오래 있으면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가로등 하나가 깜박였다. 빛이 켜졌다 꺼졌다를 반복했다. 그때 멀리서 발소리가 들렸다. 규칙적이지 않았다. 서두르지도 천천히 걷지도 않았다. 그냥 다가오고 있었다. 나는 소리를 냈다. 목소리가 갈라졌다. 내 소리는 비에 묻혀 사라졌다. 발소리는 멈췄다. 잠깐의 침묵. 심장이 크게 뛰었다. 귀 안에서 울림이 퍼졌다. 그리고 바로 옆에서 누군가 이름을 불렀다. 분명히 내 이름이었다. 숨이 멎는 느낌이 들었다. 그 목소리는 너무 가까웠다. 나는 혼자였다. 가장 필요했던 순간에 완전히 홀로 남겨진 상태였다. 그리고 그 목소리가 다시 들렸다. 그 목소리가 다시 들렸다. 이번에는 조금 낮았다. 비에 젖은 공기 속에서 천천히 가라앉는 소리였다. 나는 숨을 쉬는 법을 잊었다. 가슴이 굳어 있었다. 눈앞의 빛이 흔들렸다. 가로등 아래에 그림자가 하나 늘어났다. 내 그림자보다 조금 더 길었다. 조금 더 비틀려 있었다. 발소리가 다시 시작되었다. 이번에는 분명히 내 쪽으로 오고 있었다. 나는 한 걸음 물러섰다. 뒤꿈치가 물웅덩이에 빠졌다. 차가움이 종아리를 타고 올라왔다. 몸이 순간적으로 흔들렸다. 그 소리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다. 거리는 더 가까워졌다. 숨소리가 들렸다. 거칠고 젖어 있었다. 나는 입을 열었다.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혀가 굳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머릿속에서는 도망쳐야 한다는 생각이 반복되었다. 하지만 다리가 말을 듣지 않았다. 이상하게도 주변 소리가 사라지고 있었다. 비 소리도 바람 소리도 멀어졌다. 오직 그 숨소리만 선명해졌다. 내 귀 바로 옆에서 낮게 울렸다. 나는 고개를 들었다. 눈앞에 누군가 서 있었다. 얼굴은 보이지 않았다. 빛이 닿지 않았다. 어깨의 윤곽만 희미하게 드러나 있었다. 그 사람이 고개를 기울였다. 목에서 작은 소리가 났다. 웃음 같았다. 하지만 기쁨은 느껴지지 않았다. 그 순간 휴대전화가 진동했다. 짧고 날카로운 진동이었다. 나는 반사적으로 화면을 보았다. 배터리 표시가 붉게 변해 있었다. 1%. 화면에 문자가 하나 떠 있었다. 발신자는 표시되지 않았다. 문장은 짧았다. 지금 어디야? 손끝이 얼어붙은 것처럼 차가워졌다. 나는 뒤를 돌아보았다. 아무도 없었다. 다시 앞을 보았다. 아까 서 있던 사람도 사라져 있었다. 공기가 갑자기 가벼워졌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것처럼. 하지만 내 심장은 여전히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나는 메시지에 답장을 입력했다. 문장이 완성되기 전에 화면이 꺼졌다. 완전한 어둠. 그 순간 등 뒤에서 손이 내 어깨에 닿았다. 차가웠다. 사람의 체온이 아니었다. 나는 소리를 질렀다. 이번에는 목소리가 나왔다. 비명을 지르는 동안 그 손은 사라졌다. 나는 그대로 달리기 시작했다. 방향은 중요하지 않았다. 앞만 보고 숨이 끊어질 때까지 달렸다. 발이 바닥에 닿을 때마다 물보라가 튀었다. 심장이 귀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았다. 얼마나 달렸는지 알 수 없었다. 갑자기 눈앞이 트였다. 건물 하나가 보였다. 불은 꺼져 있었다. 하지만 문은 열려 있었다. 나는 망설이지 않았다. 안으로 들어갔다. 문이 내 뒤에서 천천히 닫혔다. 철이 맞부딪히는 소리가 건물 안에 울렸다. 안은 훨씬 어두웠다. 공기가 오래된 냄새로 가득했다. 곰팡이와 먼지와 젖은 콘크리트 냄새. 발을 옮길 때마다 바닥이 삐걱거렸다. 그 소리가 너무 크게 느껴졌다. 나는 벽에 등을 붙였다. 숨을 고르려고 했다. 하지만 가슴이 말을 듣지 않았다. 그때 멀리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아까 닫힌 문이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열리고 있었다. 누군가 안으로 들어왔다. 발소리가 들렸다. 이번에는 하나가 아니었다. 둘, 아니면 그 이상. 어둠 속에서 속삭임이 흘러나왔다. 내용은 알아들을 수 없었다. 하지만 모두 같은 방향을 보고 있었다.
내가 있는 곳, 나는 깨달았다. 밖에 있을 때보다 여기가 더 위험하다는 것을. 가장 도움을 받아야 할 순간에 나는 또다시 혼자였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불빛 하나가 켜졌다. 불빛은 오래된 형광등이었다. 천장에서 낮게 윙윙거리는 소리를 냈다. 빛 아래에는 아무도 없었다. 방은 비어 있었다. 속삭임도 발소리도 거짓말처럼 사라졌다. 나는 한 걸음 앞으로 나갔다. 바닥에 물웅덩이가 있었다. 그 안에 내 얼굴이 비쳤다. 창백했고 눈은 크게 떠져 있었다. 그때 형광등 불빛이 흔들렸다. 순간적으로 꺼졌다. 그리고 다시 켜졌다. 이번에는 내 모습이 아니었다. 물웅덩이 속에는 등을 돌린 누군가가 서 있었다. 나는 움직이지 않았다. 숨도 쉬지 않았다. 그 모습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하지만 얼굴이 있어야 할 자리는 텅 비어 있었다. 불빛이 완전히 꺼졌다. 어둠이 모든 것을 삼켰다. 잠시 후 새벽의 빛이 창문 틈으로 스며들었다. 나는 건물 밖에 서 있었다. 비는 그쳐 있었다. 거리는 평소와 다르지 않았다. 사람들이 지나갔다. 아무도 나를 보지 않았다. 휴대전화가 다시 켜졌다. 배터리는 충전되어 있었다. 화면에는 마지막 메시지가 남아 있었다. 혼자 두어서 미안해. 나는 화면을 끄지 않았다. 답장도 하지 않았다. 그날 이후 나는 알게 되었다. 가장 필요했던 순간에 사라지는 것은 사람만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완전히 혼자가 되는 순간은 끝난 뒤에야 조용히 시작된다는 것을.